고추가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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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여기. 제가 보이는 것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폭이네요. 또 있나 볼게요. 다섯 포기만 난리가 없는데 씨가 많이 날렸을 텐데. 여기도 있네, 여기. 음? 여기도 있고요. 얘는 딸기입니다. 딸기. 또 음, 이파리가 긴 줄 알았네. 이파리가 없어요. 어머, 이거 씀박인데 너무 야들야들하다. 지난번에 한번 뜯어다가 맛있게 먹었거든요. 아유, 딸기가 겨울을 잘 났네요. 응? 여기 살아있네. 어허, 안 보여서 죽었네 했는데 여기도 살아있습니다. 음, 여기도 딸기인데, 딸기인데 우리 남편이 다 땅으로 봤어요. 음, 가시상추가 거기까지만 있나? 가시상추. 가시상추 우리 남편이 똘친다고 다 없어진 줄 알고 어떻게 했더니, 어? 여기도 있네요, 가시상추. 똘친다고 그래서 다 없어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아, 냉이 봐, 말냉이. 말랭이도 있고, 여기는 완전 말랭이에요, 말랭이. <laughs> 여기 눈개승마. 눈개승마가 이 정도에 더 있을 텐데 눈에 보이는 거는 여기, 또 요거, 또 요거. 여기 다섯 촉 심었는데 지금 보이는 건 세 촉밖에 안 보여요. 두 촉은 너무 가물어서 생명을 달리했나 안 보이고 있어요. 그리고 어구, 여기 산마늘, 여기 산마늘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도 산마늘 나오는 것 같아요. 지금 봄의 근황이었습니다. 이거는, 이거는 민들레였네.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나요? 어. 이쪽에 많이 퍼졌을 것 같은데 되게 안 났네. 안 났어요.